당신은 자신의 미래에 관해 얼마나 고민해 보셨습니까? 지금 당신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당신의 미래를 예견하여 당신에게 조언한다면 따르시겠습니까? 당신은 지금까지 더 많은 기회를 놓쳤거나 그것이 기회인지 모르고 지나쳤을지 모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십 년 혹은 이십 년 단위로 새로운 눈길을 끌만한 제품이 등장하고 그로 인한 새로운 백만장자가 탄생합니다. 칠십, 팔십 년대에는 텔레비전과 브이씨알 같은 제품들이 우리의 눈길을 끌게 하였으며 이때 발빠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백만장자 대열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천 년대가 가까워지면서부터 컴퓨터와 인터넷이 또 한 번 우리의 눈길을 끌었으며 이때 변화의 시대를 읽었던 사람들이 지금 백만장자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This is happening, and this is what we feel proud of.
그렇다면 다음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어떤 산업이 성장하며 누가 백만장자 대열에 합류하게 될까요?
Amazingly, at the same time, unemployment is skyrocketing.
미국의 저명한 미래학자이자 경제학자인 폴 제인 필저는 그의 베스트셀러 The Next Millionaire에서 향후 이십 년 안에 wellness 산업은 매년 오백 퍼센트 이상의 시장이 성장할 것이며 새로운 백만장자가 탄생할 거라 예견합니다.
What we're seeing is the new growth is very, very fast in growth.
요즘 사람들은 헬스케어, 안티에이징 산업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지만 이 산업은 과거 십수년 전만 해도 불모지에 가까웠습니다.
An example I use in my work would be
지금까지 훌륭한 제품들을 개발하고 제작하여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도 있지만 이것을 효율적으로 유통시킨 사람들 또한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수천억 이상의 돈이 있다면 대형 쇼핑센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판매자들을 입점시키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아니, 수십억의 돈만 투자할 수 있다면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잘 형성된 상권을 사들여 당신이 그 상점의 주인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어려운 현실이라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직접 판매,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당신의 현실의 벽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직접 판매 방식은 꿈과 열정으로 당신의 시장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삼사십 년 전 이 방법을 통해 세제와 생활용품으로 시장을 만든 사람들은 지금 큰 시장을 갖게 되었으며 이십 년 전 백만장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십 년 전 피부 미용과 아이티 산업에 기반을 두고 직접 판매 시장에 뛰어든 사람들은 지금의 백만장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Only visit thirty cities in our life.
폴 제임 필저의 말처럼 wellness 산업은 이미 수천억 달러의 규모의 산업으로 변모했고 이제 곧 연간 일조 달러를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가정에서 매월 팔백억 달러, 매일 삼십억 달러 이상의 제품이 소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성장해온 자동차 산업보다 컴퓨터 산업보다도 더 빨리, 더 큰 시장으로 성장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Companies want to build new plants to feed people and house people, and how we can finance them.
폴 제임 필저가 이야기하는 wellness 산업은 아픈 사람이나 질병을 고치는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오로지 건강을 창조하는 새로운 산업입니다. 현대인들의 관심사인 아름다운 몸매와 질병 예방, 다이어트 혹은 노화를 늦추는 목적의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유통 스타일에서 벗어난 혁신적인 경제 시스템입니다. 당신은 인류의 건강을 돕는 지적 유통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학력, 자격증, 투자 비용, 이력서도 필요 없습니다. 성공의 기회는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부자들은 항상 소득을 올리는 방법을 연구하고 돈을 관리하고 투자하는 법을 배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Never have a trade war. We'll never have.
나의 삶을 바꾸려면 나를 매일 조금씩 발전시켜야 하며 새로운 도전에, 새로운 환경에 어떤 방법으로 적응시킬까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부자들은 이 시간에도 매일 공부하고 조금씩 자신을 발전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새로운 사업 기회인 wellness 산업에서 혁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입증된 성공 시스템의 소유자인 유니크 패밀리의 리더분들을 만나보십시오. 그들은 지난 오 년간 wellness 사업 분야에서 팔천백 퍼센트의 놀라운 성장을 만들어낸 사람들이며 수많은 사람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지금이 타이밍이며 지금이 기회입니다.
Doesn't mean a single thing. Just inhale, knowing it's just water.